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제가 남북 경협주 어, 계속 영상 올려드리는 거 이제 여러분들도 아마 느낌 오실 거예요. 야, 이거 조만간 남북 경협주 한번 제대로 불 뿜겠구나. 좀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 어느 정도 예상하고 뭐 진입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남북 경협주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언제라도 이게 어, 이거 좀 참고해볼 만한 내용 없나 하시는 분들은 언제라도 제 영상에 그냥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제 영상 계속 확인 가능합니다. 일단 대아티아이를 제가 이제 항상 먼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데, 사실 이제 뭐 아난티든 대아티아이든 신원이든 간에 이제 각자의 재료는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큰 틀에서 남북경협이라는 거지. 그런데 이 차트에서는 움직임이 좀 차이가 나는 게, 어쨌든 이 종목들이요, 전반적으로 뭐 과거에 이제 남북경협주 슈팅 나올 때 슈팅 나오고 나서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많이 흐르면서 뭐 각자의 재료가 있었던 종목도 있고 각자의 재료가 없던 종목도 있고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차트가 앞쪽 차트가 가운데가 많이 틀려졌어. 이제 올라가는 길목에선 비슷하게 가더라도 지금 그 공백기, 그러니까 남북 경협주 공백기 차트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움직임이 틀리게 나올 수밖에 없고, 또 이 부분을 단기적으로 본다라면은 어, 이 종목을 세팅할 때도 단기적으로 조금 상승이 빠를 만한 종목에 세팅했다가 또 상승폭 좀 모자란 종목으로 옮겨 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남북 경협주 안에서의 줄다리기도 되게 숨가쁘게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뭐 특정 한 종목을 이렇게 안내해 드리는 것보다 약간 포괄적으로 이렇게 몇 종목을 동시에 안내해 드리는 방법을 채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아티아이를 놓고 보면은, 자, 오늘 어 이거 뭐야, 원래 올라가다 말았어. 순간적으로 뭐 플러스 막 몇 찍고 막 했죠 오늘. 네, 순간적으로 사까지 찍었는데 다시 내려왔어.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시장이 힘을 못 받아서 그런가부터 시작해서 많은 의견 나오거든요. 근데 엄연히 말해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냥 여기에서 내려온 거예요. 예, 지금 주봉을 여기서 뚫고 올라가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넘어가는 순간부터 이제 여기 매물벽이랑 부딪혀야 되니까 지금 여기서는 얘가 다급하게 들어 올리다가 역풍을 맞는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예 뉴스와 함께 그냥 쭉 들어 올리는 방식을 채용하겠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또 매매 동향은 어때요? 이거 매매 동향 진짜 중요합니다. 대아티아이. 왜냐면 한쪽이 일방적으로 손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외국인 애들도 대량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대아티아이가 이제 제가 매물의 소봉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은 이제 지적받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니 여기 거래량 여기 거래량 이런 거 감안했을 때 이게 무슨 거래량이라고 매물의 소봉이냐, 또 이렇게 의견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요 부분은요, 여러분들 매물 해소봉이 이쪽에서 뜬 게 이게 첫 매물 해소봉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 요거 여러분들 이거 한 방 여기서 외국인이 많이 산 건 맞아. 근데 그렇다 해서 얘네들이 이게 매물 해소봉의 시작이냐? 그게 아니에요. 얘네들이 이미 여기서부터 매물을 잠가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줄어들면서 결국 물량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물량이 싹 다 잠겨갖고 거래량이 안 터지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이거 사겠다 하는 애들도 그냥 느낌이 뭐 자전 돌리면서 막 쥐어 따겠다 구조가 아니라 그냥 걸려있네? 나 가져간다. 걸려있네? 나 가져간다. 그냥 이런 분위기예요. 자, 그러면 매물의 소봉이 왜 그럼 대표님 이걸 매물의 소봉이라고 하셨나요? 이럴 때 또 따라붙은 물량들이 있단 말이에요. 또 따라붙은 물량들이 있어요. 또 개인 투자자들이 어 이거 추가적으로 상승폭이 나올 수 있겠는데 판단해서 들어온 물량들이 손실 구간으로 길게 가져갔다가 골파기까지 진입하고 다시 들어올려줬기 때문에 버티고 버티던 분들이 그냥 본전 매도 해준다고. 그 물량까지 그냥 얘네들이 싹 쓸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대아티아이가 뒤쪽에서 들어올리기 위한 작업을 언제부터 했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길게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고요. 짧게 봤을 때도 여기서부터 시작으로 봐야 됩니다. 짧게 봐도. 그러니까 지금 물량 잠식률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대아티아이. 자, 그런데 반대로 어 근데 오늘 아난티는요, 외국인하고 기관이 나갔어요. 외국인들이 계속 사다가 나갔단 말이에요. 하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높이 보세요. 지금 대아티아이랑 아난티랑 상승폭은요 비슷합니다. 예, 제 아난티 오십 점 공육이거든요. 그러니까 저점 기준이에요. 저점 기준 오십 점 공육이고요. 대아티아이가 지금 완전히 바닥 기준으로 지금 육십칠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 대아티아이가 조금 더 많이 올라갔구나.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닿은 거예요. 엄연히 말하면. 그리고 신원 같은 경우 어때요? 지금 저점 기준에서 지금 사십 점 공이. 조금씩 다 틀리죠. 그게 왜 그러냐면 앞쪽에서 물량을 얼마나 잠가갔느냐의 차이. 그리고 앞쪽에 있는 매물벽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의 차이. 이것 때문에 지금 아래 구간에서 눈높이가 맞는 것 같으면서도 조금씩 안 맞아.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남북 경협주를 선택을 하실 때, 아니 남북 경협주야 뭐 열 종목, 스무 종목도 나오죠. 근데 그거를 이십 종목을 갖다 남북 경협주에다 분할 매수하기도 그렇잖아. 이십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결과적으로 거기서 종목을 선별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선별을 했을 때 제가 택한 선별 종목이 아난티, 대아티아이, 신원인 거예요. 자, 그러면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이게 물량 이 정도, 이 정도 기간에서 물량 잠가놓고 뒤쪽에서 터트리면요, 여러분들 여기서는 그냥 핵무기 터진다고 보셔야 돼요. 그냥 여기서 그냥 폭탄 터 빵 하고 그냥 터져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 여러분들 이런 차트 한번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지, 뭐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은 이게 다 한 번쯤 경험이 있으세요.
근데 어 나는 사실 주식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남북 경협주에 관심은 있어 하시는 분들께 여러분께 딱 말씀드리는데, 원래 이렇게 앞쪽에서 움직임이 나오다 뒤쪽에서 터지는 방식을 채용하는 게 남북경협주고요. 실제로 이때도 보시면 거래량이 이쪽에서 이만큼 동반됐거든요. 어, 이거 뭐야 이거. 그럼 이거 못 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그거보다 적은 거래량으로 확 들어올리고 박스권 만들어버리죠. 남북경협주 움직임은 그래요. 특히나 대아티아이가 좀, 좀 도드라지는 편이에요. 좀 심하게. 거래량 빵 터트리면서 올라간 다음에 박스를 치면서 주포가 나가는 구조를 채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매도 타점은 사실 어느 정도 고점이 형성됐을 때부터는 분할 매도로 관점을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자, 아난티 보시면은 아난티 같은 경우에서 어때요? 지금 매물의 소봉이 지금 여기까지 떠있대. 그럼 이거 물량 어디서부터 집어먹었겠어요, 여러분들? 딱 봤을 때 아, 여기서부터 얘네가 물량 잠그고 있었구나 딱 느낌 오는 자리 있죠. 딱 여기잖아요. 아니 딱 봐도 여기잖아요. 여기서 물량 잠근 거잖아요. 왜냐면 이거를 또 매도봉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그러니까 어디서 사서 여기서 파서 수익을 봐. 그러니까 어디서 사서 여기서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아가지고 주포가 이렇게 나가버리면요, 떨어지는 속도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뚝 떨어져 버립니다. 그럼 뭐야? 지금 물량 매집이 남북경협주가 상당히 오래됐구나. 대아티아이도 아까 제가 딱 선 그어드렸죠. 어디서부터 매집봉인지. 제가 여기서부터 빠르면 여기, 어 좀 늦게 보면 여기, 제가 이렇게 안내드렸잖아요. 지금 아난티 보세요. 지금 거의 비슷한 시즌에 지금 매물의 소봉이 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비슷한 시즌에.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대아티아이랑 눈높이가 좀 안 맞는 거야. 그럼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남북경협주를 선택하신다면 어떻게 선택을 하셔야겠어요? 지금 조금 비교적 상승폭이 조금 덜 나온 쪽에다 세팅을 해놓고 매물의 소봉을 기다려야겠죠. 왜냐, 어차피 얘네들이 작업을 건 거는 저 먼 과거부터 작업 걸어왔단 말이야. 신원도 똑같아요. 신원이라고 다른가? 신원은 지금 여기서 완전히 급락을 해버리고 횡보구간 가졌기 때문에 사실 요거 한 방이면 매물의 소봉이 끝나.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남북경협주들이 이런 식으로 춤을 췄는데 비해서 신원을 그냥 깔끔하게 한번 골파버리고 다시 들어올리는 방식 채용합니다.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싹 걷어가요. 자, 종목은 세 개인데 분명히 같은 섹터인데 움직임이 다 제각각으로 나오고 있죠. 이게 지금 매물의 소봉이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떴느냐예요. 신원은 매물의 소봉을 좀 급하게 띄웠어요. 여기서부터 뭐 장가 갔다라고 할 수는 있어도 딱히 매물의 소봉을 띄웠다라는 개념은 없어. 그런데 아난티 매물의 소봉 제대로 띄워놨고요. 앞쪽에 뭐 대아티아이 뭐 말할 필요가 없죠. 대아티아이는 그냥 아예 대놓고 그냥 이거 물량 잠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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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쏜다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가장 큰 이유가 저는 시총 쪽이라고 생각해요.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이천팔백억짜리, 그 아난티 같은 경우에서는 육천억짜리, 그리고 신원 같은 경우에서는 천육백억짜리.
자, 시총이 다 각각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움직임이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 거고, 지금 시총에서야 이제 나중에 고점 올라가 보면 뭐 엄청나게 뻥튀기 돼버리니까 막 다 조단위로 올라갔겠죠. 그러니까 올리는 애들은요, 지금 시총을 중요하게 생각은 해. 생각은 하는데 미래 시총까지 계산을 해야 된단 말이야. 미래 시총까지 계산해야 돼요. 여러분들 대아티아이가요, 세 배만. 그러니까 지금 가격에서 그냥 만 이천 원 정도까지만 유지를 해도요, 그냥 이거 바로 조 단위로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만 이천 원 유지하려고 하면은. 그럼 뭐야? 올리고자 하는 애들은 조 단위 종목으로 움직일 각오로 물량을 잠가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막 잠가 가는 겁니다. 반대로 아난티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육천억이래. 근데 엄연히 말해서 얘가 만 이천 원까지 그냥 요 정도까지만 올라가도 이거 조 단위로 바뀌어요. 조 단위로 바뀐다고. 미래 시총까지 지금 올리는 애들은 계산을 하고 있다. 근데 얘네들이 미래 시총까지 계산을 하는 애들이 지금 물량을 이렇게까지 싹 쓸어가는데 그냥 살짝 호가창에 걸린 거 다 가져가고 있거든요. 얘네들이 왜 이렇게까지 가져가느냐. 다급한 겁니다. 다급한 거예요. 일방적으로 개인 투자의 물량이 털려나가는 현상이거든요. 진짜 일방적으로 털리고 있어요. 보시면 느낌 바로 오시죠. 근데 일방적으로 물량을 뺏겼다라는 거는 지금 얘네가 이거를 막 흔들면서 물량을 살 시간이 없다라는 거야. 흔들면서 물량을 살 시간이 없대. 왜 없겠느냐? 저는 딱 이렇게 생각합니다. 관세 전쟁 끝나면 바로 국제평화예요. 관세 전쟁 끝나면 국제평화인데 관세 전쟁도 뭐 이게 일 년짜리 이 년짜리 전쟁으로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엄연히 말해 관세 유예나 막 이런 거 얘기 나오면서 사실 낙폭도 복구를 한 거고 시장이 크게 한두 번 흔들렸다가 트럼프 본인 지지율도 내려간단 말이야. 그 본인 지지율 올리려면 뭐 하겠어. 바로 국제평화로 넘어간다고. 근데 국제평화에서 북한 뺄 수 있어요? 어, 대한민국 휴전국가입니다, 여러분. 못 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북경협주에 있는 애들이 지금 이렇게까지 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시장이 뭐 관세 문제로 박살이 나건 말건 뭘 하건 말건 나는 지금 물량 걷어가는 게 급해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걷어가 버린다고. 근데 지금 여기 매도하시는 분들은 뭐 익절 물량도 물론 있겠죠. 상승폭이 있으니까. 근데 이런 게 본전 매도라면 너무 아쉬운 상황이 될 수 있다. 나중에 이제 아 내가 저기서 매도 안 했으면 내가 백 퍼센트 먹었는데 진짜 이런 말 나와버립니다. 여러분들 남북 경협주는 어떤 어떻죠? 테마주죠. 테마주입니다. 테마주인데 지금 그냥 주봉으로 놓고 봐야 보일 정도로 먼 과거부터 세팅을 하고 있었다고. 심지어 이거 언제예요, 여러분들? 이거 이십이 년도예요. 몇 년 동안 준비해놓고 지금 쏘아 올리려고 준비하는 이런 테마에서는요, 먼저 들어가 있느냐 나중에 들어오느냐가 평균 단가 차이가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나버립니다. 첫 출발 상한가로 알리는 경우가 많아요. 남북경협주 아시죠? 그냥 첫 방이 아니라 상한가 말고 시작해버리는 거. 다시 들어가려고 하면은 이미 이런 가격은 구경도 못하는 거예요. 이미 막 칠천 원, 팔천 원 돼 있다고.
테마주는 먼저 준비하는 사람이 차지합니다. 남북경협주 지금 사실상 지금 십일월, 십이월부터 해서 계속 안내드리고 있어요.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고, 지금 전략방에서도 제 남북경협주 딱 세팅해놓고 순차적으로 수익 실현하면서 또 종목 몰아가고 이거 계속 전략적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전략방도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이 하나밖에 없어요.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남북경협주 진짜 여러분들 중요하게 생각한다, 진짜 내가 여기서 내가 인상 역전 터뜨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테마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께 이 테마주라는 거는 먼저 세팅했을 때 수익이 극대화된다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딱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문자도 테마로 받고 있는 겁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테마 딱 두 글자만 전송해 주시면 신청 끝나요. 남북 경협주는 제가 대표적으로 이 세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지만 더 많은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특수건설부터 시작해서. 근데 이 종목 간의 움직임에서도 몇 거래일씩 차이가 나는 바람에 그냥 기다려서 삼백 퍼센트 수익 낼 거 여기서 운전 잘해버리면 수익이 어떻게 되겠어요? 삼백 퍼센트만 나겠어요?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터져버리는 거예요. 누적이잖아요. 그리고 남북 테마가 일 년, 이 년 갑니까? 냉정하게. 아시죠? 세네 달이면 끝나요. 근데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진짜 독하게 마음먹고 움직여야 된다고. 그러려면 먼저 준비를 해야 독하게 마음먹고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안 흔들리는 거예요. 상승 전에 딱 진입해서 세팅하겠다. 따라오기만 하세요. 이거 진짜 이거 하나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따라오기만 하세요. 저는 십일월부터 남북경협주에 대해서 계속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안내를 드리면서 이거 준비했느냐 안 했느냐가 올해 그냥 수익률 좌지우지한다 분명히 안내 드렸어요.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테마 딱 두 글자만 전송해 주시면 여러분들 인생 역전의 발판 송기훈 대표가 안내해드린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